안녕하십니까? 글로벌기독방송 GGBTV 몸과 교회를 세우는 선교회, 저희 프로그램 가운데에서 이제 장소도 옮기고 새롭게 준비한 콘텐츠 가운데 믿음이 수다방, 즉 믿음이들의 수다방이라는 코너를 새로 신설하게 되었습니다. 믿음이들의 수다방은 딴 것이 아니라 우리가 믿는 이들이 남들한테 보여줄 수 있는 이야기도 있지만 자기네들끼리 이야기가 끝나는 경우가 있거든요. 하지만 다 보일 수 없는 이야기를 할지라도 함께 풀어가는, 재미있게 넋두리하는 그러한 코너를 준비하게 됐습니다. 저는 오늘 안내 멘트만 하도록 하고요. 이 코너를 진행할 진행인 조미희 사모인데 진행할 조미희 씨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조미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들 다 지금 보시는 대로 참 목소리 좋아요. 아주 목소리 좋고 또 얼굴도 또 됐잖아요. 이 정도면. 그래서 앞으로 이제 보다 재밌게 실감나는 이야기로 많은 이야기를 풀어가야 할 텐데 오늘은 우리들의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네. 네.
저는 이제 목사로서 뒤늦게 목사가 됐지만 많은 믿는 이들을 보게 되면 그들 나름대로 어려움이 참 많잖아요.
네. 그쵸.
말도 못하는 사연들이 있잖아요.
네.
사모님께서는 말을 못할 사연을 이 시간에 이야기할 수는 없지만 말을 할 수 있는 사연에 대해서 먼저 한번 이야기를 한다면 어떤 이야기를 하고 싶으세요?
사모로서 굉장히 하나님께는 감사할 일인데 때로는 조심해야 될 부분,
아무래도요.
드러내고 싶지 않는 부분, 조금은 감추고 싶은 마음, 일상의 평범한 사람들과 똑같이 행동함에도 불구하고 한 가닥의 그 안경이라 그럴까요? 색깔 있는 안경으로 보실 때는 많이 조심스럽고 때로는 아, 그냥 좀 자유했으면 좋겠다 이럴 때도 없잖아 있죠.
네네.
네.
그렇죠.
네.
아무래도. 근데 이제 저희들이 저희 방송으로 이제 나가다 보니까 사실 사모님들도 많이 계시잖아요.
그쵸.
사모님의 역할에서의 대변하고 싶은 그런 이야기 오늘 좀 해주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또 사모님으로서 교회 성도들한테 바람이라기보다도 믿음 안에서 이렇게 하는 것이 더 좋지 않을까라고 하는 그런 부분에 대한 이야기도 조금 좀 나눴으면 좋겠는데요. 우리가 먼저 이런 이야기를 진행함에 있어서의 우리 사모님의 각오라든가 또 바람이 있다면 그런 얘기를 먼저 또 한번 소개를 하고 시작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좀 조심스러움과 두려움도 없잖아 있는데요. 기회를 주신 거니까 <laughs> 최선을 다해 보겠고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주어진 하루 24시간은 누구에게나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셨는데 그 주신 그 하루의 일과를 또 하루가 모여서 일주일이 되고 일주일이 모여서 한 달이 되잖아요.
네.
그 가운데 저희들 삶이 드러나는 삶이 되어야 되는데 때로는 똑같은 환경임에도 불구하고 똑같은 시간에 똑같은 환경에 똑같은 주제가 있을지라도 내가 행복하면 그게 아주 행복이 크게 와닿고 어느 때는 내가 그렇지 않은 마음일 때는 똑같은 환경임에도 불구하고 그게 참 어렵게 힘들게 생각되는 부분이 있어서 믿음의 사람들은 그 믿음의 중심이 말씀 중심, 하나님 중심이 된다면 어떠한 환경이든 같은 행복한 마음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맞아요. 참 좋으신 말씀이네. 지금 말씀을 듣고 보니까 정말 우리가 방송을 통해서 나가야 할 이런 내용들이 우리가 좀 상큼 달콤한 이야기가 좀 되기도 해야 되고, 경우에 따라서는 가시의 이야기도 있어야 돼요.
네. 네.
이게 제가 좋아하는 말 가운데 우리가 믿음 안에서 함께 만난다면 서로가 서로에게 선한 감시자가 돼야 합니다.
그쵸.
그리고 우리는 반드시 아름다운 지적을 해야 합니다. 누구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님 이름으로.
그래서 오직 그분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한 우리 아름다운 삶을 만들어 갑시다. 제가 이제 뭐 설교할 때도 그렇고 뭐 얘기할 때 그런 얘기를 하는데, 사모님도 혹시라도 주변의 사람들과 앞으로 이런 진행하게 되잖아요.
네.
어떤 사람들과 주로 이야기를 나누고 싶으세요, 그러면?
만나면 행복한 사람들. 예, 생각만 해도 보고 싶은 사람들.
아우, 더 좋네요.
네, 긍정적인 사람들.
아우, 뭐 더 좋습니다.
네, 같이 밥 한 끼 먹으면서 수다를 떨고 싶은 사람들이 모여서 수다를 한번 떨어보고 싶습니다.
<laughs> 그렇죠, 그렇죠.
네.
참 기대가 되는데요. 그럼 그런 사람들을 이제 많이 초청을 해서 우리가 이제 이 코너가 참 롱런 될 수 있도록 잘 만들어 가야 되는데, 우리 시청자분들이 보시면서 야, 그 코너가 기대가 된다.
네. 네. 네.
또 기다려진다.
네.
나는 그걸 안 보면 큰일 나. 그걸 꼭 봐야 돼.
네.
그런 이야기가 왕왕 나올 수 있도록 그래 준비를 좀 하셔야 되겠죠.
네.
아, 예, 알겠습니다.
준비하겠습니다. <laughs> 네.
혹시 사모님이 자랑하고 싶은 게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제가 제 자랑을요?
그렇죠. 뭐 이 시간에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냥.
<laughs> 쑥스럽지만 저는 잘 웃습니다. <laughs> 네. 금방 눈물 흘릴 때도 돌아서면 웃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난 거는 오래도록 기억하지 않습니다.
좋은 건 다 가지고 있네요.
잊어버립니다. 네.
네.
새로 주실 하나님의 선물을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잠시 지난 거는 과거, 현재에 충실하고 싶습니다.
네. 아, 너무 좋네요.
네.
그런 것은 사실은 우리가 같이 전염이 돼야 되잖아요.
그쵸.
좋은 건 전염이 돼야 돼요.
돼요. <laughs> 네.
요즘 보게 되면 정말 작년에 코로나 등등 얼마나 참 많은 사람들이 고통 속에 있었어요. 근데 다시 유행하고 있잖아요.
네. 네.
이게 웃으면 뭐가 온다 그러죠?
복이 오죠.
근데 알고 보니까 웃으면 복이 오는 게 아니라 웃을 수 있는 내 준비가 먼저 돼야 돼요.
네. 맞습니다.
네, 근데 지금 사모님은 그 준비가 다 되신 분 같아요.
맞아요.
내려놓기 훈련.
훈련.
네네. <laughs> 비우기 훈련.
그런 훈련을 좀, 비우기 훈련. 그것도 참 좋네요.
네네. 네.
그래서 지금 말씀하신 내용처럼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믿음 생활할 때에 우리가 함께 고쳐가야 할 것, 또 우리가 함께 만들어가야 할 것, 이런 것들이 많이 있잖아요.
네. 음. 네네.
그 가운데에서도 우리가 해야 될 일 중에서 먼저 우선순위라는 게 있잖아요.
음.
그런 걸 함께 만들어가기 위해서 우리 방송에 나오는 이들이 실수도 있을 수밖에 없잖아요.
아이, 당연하죠. 그렇죠.
그러면 그런 실수가 다시 재현되지 않도록, 또 우리 믿음 중에서도 특히 주님을 좀 떠나게 되는 그런 작은 또 실수도 있을 수 있잖아요.
네. 네네.
그런 것이 재발되지 않도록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좀 하면서 생활 속에 풍부한 이야기를 많이 좀 나눠갔으면 좋겠는데, 혹시라도 이제 실제로 이제 뭐 그 손님들을 모셔서 뭐 손님이 2명이든 3명이든 같이 얘기를 나눠야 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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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네.
그런 이야기를 나눌 때 그 소재에 대한 거, 그런 것도 미리 좀 잘 준비를 하셔서 잘 좀 다뤘으면 좋겠고요.
네네. 네.
혹시 사모님께서는 제일 자신 있다는 거 뭐가 있어요?
저는 음식하기를 좋아합니다. <laughs> 그래서 네, 제가 만든 음식 맛있게 드시는 걸 보면 제가 행복합니다.
음식. 당연하겠죠.
네. <laughs>
그거 너무 좋다.
네.
근데 음식이라고 하는 게 곧 이꼴 건강이라는 걸 잘 아시잖아요.
그쵸.
요즘에 건강에 관계된 이런 여러 가지 연구도 하시고 배움도 하시면서 뭘 좀 만든다 그러시는데, 만드는 게 재밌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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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가는 줄 모르죠.
이야, 제가 요즘 사모님한테 이 자리를 빌어서 먼저 한번, 이거 생각지 않았던 이야기인데, 사모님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네. 아, 예.
사모님께서 주신 그 세럼?
네.
얼굴에 바르는 거 있잖아요.
네. 네네.
야, 그거 나는 화장품, 나도 이제까지 이 나이 먹도 화장품 안 쓸 수는 없잖아요.
네.
저도 화장품을 쓰다 보니까 그 화장품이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이거 괜찮다.
네.
그래서 지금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린 이유는, 우리 사모님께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바로 이제 우리 화장품이라든가 또는 이제 건강에 관계된 이런 것들, 그런 부분에 대한 것들을 직접 이제 배워서 또 연구를 또 많이 하셨고, 또 그런 가운데 지금은 이걸 잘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몇 가지는 체험을 해봤는데, 정말 좋더라고요. 이 좋은 거에 대한 것을 앞으로 연구도 계속 하실 거고, 그 연구하시는 가운데 더 나은 제품이 나올 수 있죠?
아, 그럼요.
제가 기대하겠습니다.
<laughs> 네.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제품들이 있는데, 연구하신 것들이 있는데, 그건 우리가 이제 시간 속에서 지나가면서 제가 또 이렇게 좀 말씀도 드리고, 어차피 그 모든 것들이 건강과 직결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건강과 직결되어 있는 그 제품에 대한 이런 등등의 이야기는 앞으로 이야기들이 많이 기회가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이 예뻐지고 싶다고요? 건강해지고 싶다고요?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사모님 앞으로 그럼 그런 연구를 잘 해주시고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 연구한 것을 제가 설명하는 것보다는 사모님이 직접 설명하는 게 좋잖아요.
네. 네.
오늘 이 시간에 그럼 짧게 그럼 이런 것들을 통해서 뭘 기대할 수 있는지 그분에 대한 거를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잠깐 짧게 얘기할 수 있겠어요?
<laughs> 제가 지금 4년차 공부하고 연구하고 있는 게요. 건강한 먹거리 가지고 우리가 화장품은 먹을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근데 제가 만든 화장품은 먹을 수도 있습니다.
아, 그 정도예요?
그만큼 안전한 먹거리로 우리 몸도 건강하게 지키고 자연도 지키고, 네, 이렇게 하는 걸 지금 공부하고 있고요.
이야.
이걸로 인해서 영육간의 건강을 더 회복한다면, 예, 더없이 저도 그 만족감을 가지고 있겠죠.
그렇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
저희가 지금 영육강건 TV라는 것도 새로 이제 신설해서 나가고 있고, 또 무엇보다도 저희 방송국에 추구하고 있는 것은 영과 혼과 몸 중에서도 다른 분들은 영혼에서 많이 얘기하니까 우리는 육에 대해 주로 많은 이야기를 할 거거든요.
네. 네.
아무튼 사모님도 그런 그 PTR에 사모님이 연구하시고 또 그걸 또 직접 제조까지 해서 하는 과정에 있는 것들을 앞으로 잘 좀 소개 좀 하시고 많은 분들에게 같이 공유하면서 아, 그들이 예뻐지는데 건강해지는데 뭐 얼마나 좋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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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그럼요. 네.
그러니까 그런 걸 좀 잘 좀 해주시기 바라고요.
<laughs> 네.
앞으로 우리가 이제 글로벌 기독 방송이라는 것이 지금 사옥을 옮겼잖아요, 이쪽으로.
네. 네.
그러면서 이제 헌부대를 새 부대로 만들어가고 있는 과정 속에 사모님이 또 이렇게 동참, 참여, 함께 해주는데 사모님의 역할이 앞으로 굉장히 크게 기대가 돼요.
네. 네. 아유, <laughs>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아무튼 아무튼 그렇게 기대하고 있고요.
네.
앞으로는 사모님께 직접 믿음 이 수다방을 끌어갈 때에 사모님 좀 바람이 있다면 이걸 어떻게 좀 끌어갔으면 좋겠어요?
네.
그런 게 혹시라도 있을까요?
그 수다라는 게 사실 저희 여성분들에게는 스트레스 해소가 되기도 해요.
당연히 그렇죠. 예.
스트레스 해소가 된다면 건강에도 물론 도움이 되겠죠.
그럼요.
그래서 스트레스 해소가 되고 거기에 이제 좋은 재료가 첨가된다면 재미, 또 때로는 웃기도 하고 때로는 또 같이 슬퍼해주기도 하고 때로는 울기도 하고 그렇게 해서 신나는 수다방.
그렇죠. 네네.
그 수다방을 듣고 보니 그냥 하루의 피로가 풀린다 할 정도? <laughs> 아멘.
이 대목에서 아멘이 나와야 할 것 같은데.
<laughs> 네.
<laughs> 네.
그런 수다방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아무튼, 저도 기도하겠지만, 우리가 기도로 준비를 해야 되잖아요.
네. 그럼요.
기도를 잘 준비해 가시면서, 그리고 이제 어떤 게스트를 모셔야 될지에 대한 것도 좀 어느 정도 좀 제가 이게 맡긴 거니까 이 부분에 대한 걸 준비를 좀 해주시고요.
네. 네. 네.
무엇보다도 이제 모든 사람들이 참여하는 방송이 돼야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혹시라도 지금 이 방송을 보고 계신 분들 가운데 수다방? 나도 한번 나가서 출연하고 싶은데, 나는 꼭 나가서 이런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 그러신 분들이 있다면 꼭 연락 주십시오.
연락 주십시오. <laughs>
<laughs> 저희들이 그러면 얼마든지 여러분들이 주인이 되어서 참여해야 되는 방송이니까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가 적어도 이런 수다방을 준비한 것도 어떤 맥락상의 이유가 있잖아요. 지금 보게 되면 개인주의, 혼밥이라는 게 그렇게 많아요.
그쵸. 맞아요.
식당에 가보게 되면 혼자 식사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네.
또 그런 사람들을 위한 식당이 또 따로 있어요.
맞아요.
네.
네.
제가 그런 걸 보면서 야, 사회가 이렇게 정말 개별화, 서로가 자기 것만을 가지고 가는 이런 사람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좀 안타까워서, 그럼 우리가 이렇게 같이 이야기를 나누는 가운데 그들의 참여를 같이 끌어내기도 하고, 또 그들과 함께하는 이야기 속에서 그들의 애로와 애환이라는 게 있잖아요.
음. 그쵸, 그쵸. 음, 음, 음. 그치.
그것도 좀 만들어 끌어내고, 그러면서 공감하는, 우리가 진정 믿음 안에서 우리가 보다듬을 건 또 보다듬어야 되고, 또 우리가 또 전해야 될 건 전해야 되고, 또 그들에게 어떤 자리를 내어줄 자리는 내어줘야 되잖아요.
네. 음, 음, 음,
그러한 것을 우리가 충분히 하기 위해서는 지금 사모님의 어떤 역할이 굉장히 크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런 얘기를 진솔하게 있는 그대로 얘기를 해야 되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대한 것을 충분히 나눌 수 있는 준비를 좀 잘 해주셔야 되겠고요.
네. 네.
그리고 또 우리가 방송이라는 게, 제가 오늘은 좀 얘기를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만은 <laughs> 저는 다음부터 안 나올 테니까. <laughs> 지금 이게 <clears throat> 제가 하는 일이 또한 건강 쪽에 일을 하고 있잖아요.
<laughs>
이제 저희 방송에서 앞으로 이제 건강에 관계된 이야기를 좀 많이 할 텐데, 그래서 우리가 건강에 관계된 여러 가지를 또 같이 만들어가는, 또 사모님도 또 건강 우리 몸을 좀 많이 알고 계시니까 그런 얘기도 함께 준비해가는, 그 사모님 직접 만들고 사모님이 제품화하고 연구를 참 오랫동안 했잖아요.
네. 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자신 있게 얘기하셔야 돼요.
알겠습니다.
자신 있게 얘기하고 자신 있게 전하고, 그러면서 경우에 따라서는 before after도 얼마든지 가능하니까 그런 것도 함께 나눌 수 있는 그런 우리가 참여하는 방송이 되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합니다.
<laughs> 네. 음, 네. 네. 네.
사모님께서 혹시 나는 앞으로 이런 부분에 대한 걸 좀 이렇게 더 추구하면서 그래서 믿음의 수다방을 좀 이런 방향으로 또 생각을 해보면 좋겠다.
음,
혹시 그런 게 있으면 지금 이야기하셔도 되고 아니면 다음에 이야기하셔도 되는데, 지금 이 시간에 제가 사모님께 한 가지 더 부탁드린다면, 사모님 주변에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있잖아요.
음, 네. 네.
그 사람들 가운데 지금 제가 제 나름대로 생각할 때 사모님 머릿속에 지금 사사사사삭 지금 스쳐 지나가는 게 있잖아요.
네. 네.
이 사람은 첫 번째, 다음에 누구, 누구, 누구 아마도 생각하리라고 좀 생각하고 있는데, 아무튼 그런 가운데 있어서도 사모님이 출연하는 사람들이 이런 사람들이 저 좋겠다.
음, 음,
혹시 그런 그 바람이 있다면 우리 시청자들이 보고 계시니까 그런 것을 한번 또 미리 한번 말씀을 해주시면 그런 분들이 더 동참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믿음이들의 수다방이니까 그야말로 수다.
그렇죠.
우리 일상생활에서 이제 어떤 현실감 있는 그런 일들이 누구나 사소하게 일어날 수 있는 일, 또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일, 또 욕심을 조금 더 바란다면 위로가 되는 그런 수다방이 되도록 저도 열심히 주인공을 찾아보고 <laughs> 노력하겠습니다.
있는 그대로. 그렇죠. 예. 네. 아이, 뭐, 벌써 말씀만 들어도 다 된 것 같아요.
네.
자, 이제 우리가 요즘 사회가 굉장히 어렵잖아요. 근데 이제 제가 다른 코너에서도 이런 얘기는 해보겠습니다만은, 어수선하고 어지럽고 너무 많이 참 뒤숭숭하고, 근데 이제 다음에 제가 이제 또 부탁도 하겠지만 우리나라의 위상이 엄청 높아졌다는 것도 알고 계시죠?
맞아. 네. 네. 음, 네.
우리나라가 심지어는 뭐 우리 여권 가지고 웬만한 데는 다 프리패스가 될 정도로 그것을 부러워하여 우리나라 가까운데 뭐 차이나라고 하는 나라가 있어요.
그렇죠. 네.
그 나라에서 그 흉내를 해서 그 가짜 여권을 만들기도 하고 그런 것도 좀 보게 되고 있고, 뭐 다 잘 아시겠지만 지금 K-팝으로부터 시작을 한 K-푸드, K-컬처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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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렇죠. 네네.
근데 그게 저는 놀란 게 어느 정도냐 하면요. 제가 아는 사람도 나이가 좀 들었지만 어느 나라 사람이냐고 한국 사람이라 그러니까 어서 사진 찍자고 그런 사례부터 시작해가지고 너무 많은 거예요, 그게.
음, 음, 음,
요즘에 이제 유튜버들이 해외여행을 하면서 그런 거 찍은 것도 이제 많이 있지만 그런 걸 보면서 우리나라의 위상이 참으로 높아졌구나.
그쵸. 음, 음, 네.
그리고 또 위상뿐만이 아니라 경제국으로도 10위 안에 들어가는 이렇게 좀 잘 사는 나라가 됐는데, 근데 중요한 건 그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개입 아래 이루어진 것이잖아요.
음, 그래. 네네.
근데 세상에 우리나라 속담이 있지만 누가 잘 되면 배앓이를 한다고 계속 보게 되면 그거를 또 헐뜯고 그걸 문제 삼는 데가 다 많거든요.
네. <laughs> 음,
근데 그 중에 가장 문제를 삼는 게 누구냐면 사단이에요.
그렇죠.
이게 우리나라가 지금 전 세계 선교 1위 국가인데 인구 대비 미국 1위지만 지금 그런 데를 이렇게 제 동양의 예루살렘이라고 지금 지칭하고 있고, 그런 가운데 사단이 얼마나 그게 못마땅하겠냐고요.
그렇죠. 음, 그치. 예. 그치.
그러면서 지금 일어나는 현실의 정치인들의 그 어떤 행태라고 저는 얘기하고 싶어요.
음,
그런 것부터 시작해서 지금 대통령이 구금되어 있지를 않나, 여러 가지 사람, 저희 방송에서 뭐 정치에 대한 얘기는 하지 않겠습니다만은 그냥 가벼운 수다로 이 얘기는 좀 하고 싶어서, 그래서 우리 수다방에서도 현실적인 직시하는 상황 속에서 생각하는 그대로, 뭐 좀 잘못되면 좀 어때요 얘기하다가 그럴 수도 있지.
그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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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런 얘기도 좀 많이 좀 나눴으면 좋겠는데, 혹시 사모님께서도 이런 쪽으로 이야기를 하는데 나는 이런 얘기를 좀 더 많이 좀 하고 싶다, 그런 게 혹시라도 있으세요?
음. 정치는 제가 말씀드리기가 아직까지 좀 미흡하지만 요즘은 정치 그러니까 앞 뉴스 채널이 많잖아요.
아무래도 이제 그거는 어려운 거고요. 예, 예, 예. 네, 네.
그 채널마다 똑같은 게 아니고 채널마다 다 조금씩 다르더라고요. 이제 보는 시각적인 부분 다른데 그냥 그 뉴스 자체가 무슨 드라마 보는 것 같아서 이렇게 뉴스 채널 보면 아, 이걸 끝까지 봐야 되나.
음,
왜냐하면 저도 국민의 입장에서 알 건 알아야 되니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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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보면서도 진짜 무섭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아, 우리나라가 하나님 주신 은혜 가운데 이렇게 잘 살게 되었는데 단지 더 깨닫는다면 기도를 더 해야 되겠구나.
그렇죠. 당연히.
나라 위해서 기도 안 할 수가 없더라고요.
아이, 그럼요.
네. 그래서
그래요. 아무튼, 앞으로 진행하는 가운데서 기도 제목도 같이 놓고 이야기들 나누면서, 그러면서 뭐 갑자기 뭐 방언이 좀 나온다든가, 뭐 예언이 나온다든가, 그런 코너도 혹시 될 수 있잖아요.
네. <laughs> 네. 아, 거기까지요?
뭐 있는 그대로 보여주는 거니까.
네. 네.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많이 기대하고 있을 텐데, 자, 여러분들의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저희도 최선을 다할 거고요. 거기에 맞는 콘텐츠를 가지고 준비할 텐데, 일단은 거기에 주체이신 사모님이 준비 좀 잘 해주시고, 예쁜 모습 가지고 예쁜 목소리로 잘 진행해야 됩니다.
네. 네, 노력하겠습니다. <laughs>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우리가 함께 진행하는 가운데 그 많은 이야기들이 있겠지만, 우리가 믿음이 더 길게 얘기하면 믿음 이들이 수다방인데, 줄임말로 믿음이 수다방 이렇게 얘기하고 있거든요. 이 부분에 대한 기대해 주시고요. 특별히 우리 사모님이 그걸 또 충분히 또 잘 준비하셔가지고 여러분들 다가가신다 하니까 여러분들 기대하시면서 응원과 격려의 박수와 기도 아낌없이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그러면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인사하고 여기서 마치도록 하죠.
네.
감사합니다.